그러니까 오, 토마토 굵게 아주 그냥 열려있네. 어이구, 우리 원장님 오늘 또 안 보인다. 어허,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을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뭐. 아예 저거 하나 떨어졌네 진짜. 아, 아이고, 우리가 웃고 살아야 제일 좋아. 그래요. 별것 아닌 것도 이렇게 웃을 줄 알아야 돼. <laughs> 수고하세요. 아이, 우리가 소녀 같네 또. <laughs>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우리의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세요.
맨날 주면 안 되는데요.
아이고, 잡어요.
맨날 주면 안 돼.
이거 배도 안 불러. 두 개 드릴까?
두 개도 한 개 더 드렸어요.
응, 한 개 더 드려야지. 배가 안 불러서 많이씩.
잘 먹겠습니다.
또 친구도 오시고 그러더만 보니까. 네네. 사장님, 예수님 믿고 구원을 확실하게 받아야 돼요. 교회는 안 나오셔도. 그쵸? 아이고, 예. 사장님, 예, 여름 잘 건강하게 보내시고 또 뵙시다. 예. <laughs> 약사님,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믿어야 영혼의 축복을 받을 수 있어요. 구원받을 수 있어요. 우리 예수님은요, 길이고 진리고 생명. 아, 우리 약사님 다 좋은데 예수님 믿고 아직 구원을 안 받으셨다니까.
이제 그러더라면
영적인 축복을 받으셔야 된다니까. 아니, 아니야. 각자 하나씩 있지. 두 개는 안 주셔. 내 영혼이 한 개밖에 없는데 어떻게 몫을 또 받은대요.
때마다 대단하시네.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약사님 대단하시지. 봐.
그럴게요.
그러니까 우리 약사님이 육신의 축복은 받았는데 영혼의 축복을 안 받으신 것 같아서 내가 맨날 다녀. 아이고, 약사님도 대단하셔.
아유, 대단하시게 얘기하시지.
네네, 수고하세요. 요즘 강의까지 나가시면서 일을 하시거든.
그러니까요. 얼마나 좋소.
대단하셔.
너무너무 좋아.
네, 약사님 수고하세요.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시기를, 예, 축복 받으시고, 예, 네.
안녕하세요. 나이가 들어서 오버를
아이고, 그러니까 얼굴이 이쁘셔. 아주 그냥 어떻게 비결이 뭐, 약 뭐 드셔요? 얼굴이 이렇게 좋아? 어? 뭐 드시는 거 있어?
잘 조절하려고.
그러니까 이런 게 타고나셨다니까. 복 받으셨어.
하라고 말이 없게.
그러니까 육신의 축복을 많이 받으셨어.
응, 얼굴 봐봐.
그 옛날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약사님까지 하시고 약사까지도 하시고 영혼의 축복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믿어야 돼요. 그런데 네, 수고하세요. 네네 네. 어허, 손님 계시네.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사장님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예, 더웁죠. 근데 그래서 내가 이렇게 늦게 왔잖아요. 6시 지금 30분 됐어요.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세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의 축복을 받습니다. 멍튀기 여기다 놔두겠습니다. 아이고, 얘는 혼자 예?
예, 여기다 놓겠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영혼의 축복 받으시기를 내가 기도합니다. 수고하세요. 우리 사장님 오늘 또 바쁘시다. 예? 사장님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믿어야지 영혼의 축복을 받아요. 우리가 육신의 축복 받으려고 얼마나 노력을 하고 일감 많이 있고 명예 <laughs> 또 대통령도 돼야 되고 얼마나 노력을 해야 돼. 근데 영혼의 축복은 예수님 믿어야 영혼의 축복이에요. 예수님 믿고 영혼의 축복 받으시기를 기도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네. 네. 언니 이쪽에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사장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 믿어야 영혼의 축복을 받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네, 수고하세요.
네. 네.
예예. 문 닫고 가야지. 나 좀 닫아지나요?
저거 뭐 네.
예예, 수고하세요. 언니였죠? 아유, 사장님 오랜만에 봬요. 웬 모니터가 이렇게 많아요? 3개나 있네. 어? 사장님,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우리 예수님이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을 수 있어요. 사장님, 우리가 육신의 축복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열심히 일해야 되고 열심히 운동해야 건강해야 되고 명예도 얻어야 되고 막 그러잖아요. 열심히 해도 될까 말까야.
그러지, 그러지.
근데 영혼의 축복은 예수님을 믿으면 받을 수 있어.
힘들겠네.
믿음으로. 그러니까 우리 두 분 사장님들 예수님 믿고 <laughs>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laughs> 예, 예. 아, 여기 뭐 방충망 해줘갖고 아니 그냥 뻥튀기 드리려고 그런 건데 너무 오래까지 열어놓으면 또 모기 들어오니까 벌써 모기가 있나 보다.
방충망 있어. 그래서 모르니까 우리가. 모기 많아요 지금.
그래요?
여가 그렇게 생기잖아.
네네. 예수님 믿으세요. 예. 우리 교회 꼭 한번 오셔서 주일날 식사라도 한번 하고 가셔요. 알겠죠, 알겠죠. 예, 예. 수고하세요. 예, 예.
수고하세요.
언니, 예수님 꼭 구원받으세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 믿어야.
식구가 이리 많은데 두 개 갖고 되나?
아, 몇 분이요? 안 그래도 지금 많아.
저도 하나 주세요. 여기
몇 분, 그러니까.
식구가 8명이야.
8명이야. 아이고. 아니요. 저가 꼭 언니 것도 있어야지. 8개 다 줘야지. 자, 왜 예수님이 주신 거야.
감사, 감사.
예수님의 사랑으로 뻥튀기지만. 수고하세요. 다음에 또 봬요. 예수님 꼭 구원받으세요. 언니. 네, 수고하세요.
아, 감사. 승리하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 돌리면서 오랜만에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영상 똑같은 말씀이 많아서, 메시지가 많아서 영상 몇 군데밖에 안 찍었어요.
나는 모자는 어제 티 까와요.
그래서 이번 영상 아주 짧게 들어갈 것입니다. 네, 다음 주에 만날 그날까지 평강의 하나님께 은혜 많이 받으시고 샬롬 하세요. 안녕, 안녕.
자.
끝.